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포토의 박소희.
김효정입니다. 네, 오늘 이 사진이 소희 씨가 준비해온 사진 맞나요?
네, 제가 준비해온 사진 맞습니다.
네, 강단 위에 계시는 분은 박근혜 대통령 같은데 사진 자체가 굉장히 의미심장해 보이는데요.
네. 네, 이 사진에 대한 말이 참 많습니다.
네.
박근혜 대통령이 강단 아래로 내려왔어야 되는 거 아닌가, 혹은 또 조작된 사진이 아닌가라는 말이 참 많은데요.
네.
저는 이 사진을 딱 처음 본 순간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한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 네, 그러게요. 더 이상 어떤 말이 필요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 저 강단 밑에서 박근혜 대통령께 애원하고 계신 분은 실종자 가족인 거죠?
음, 음. 네, 맞습니다.
네.
실종자 가족이시고요. 박근혜 대통령이 이 진도 세월호 여객선 침몰 그 다음 날인 십칠 일에 바로 진도로 내려가서 이제 실종자 가족들을 위로를 했는데, 그리고 이제 사고 대책을 잘 하겠다라는 그런 약속을 하는 자리에서 찍힌 사진입니다.
네. 네, 그러니까 저분은 실종자 가족 입장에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저러셨던 것 같은데 정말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.
네. 네. 네, 정말 뭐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? 저 한 장만으로도 지금 실종자 가족들이 어, 어떤 마음일지 다 설명을 해주는 것만 같습니다.
네. 네, 이미 너무나 많은 희생자가 생겨났지만 국민들은 아직 희망의 끈을 놓고 있지 않습니다. 단 한 명의 실종자라도 꼭 찾아내 우리 곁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